최근에 박결이라는 젊은 분이 새벽당이라고 하는 신당을 창당하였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원래는 정치에 뜻이 없었지만 몇 년 사이에 급변하는 정세를 보고 본인이 직접 나서야겠다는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나아갈 길이 어떤지 궁금하여 사주를 살펴보았습니다. 경금일간이어서 뜻을 굽히지 않고 강직한 면이 있고 인성의 생조를 받아서 약간 신강하게 되었습니다. 오화 정관을 일지에 가지고 있어서 불타는 사명감이 있고 이 오화는 도화살이기도 합니다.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러므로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조건도 갖추고 있습니다. 관인상생의 흐름이 있어서 반듯하고 학식이 있는 느낌을 줍니다. 식상생재의 흐름도 갖추고 있어서 배운 것을 실천하고 성과를 얻는 데에도 힘이 있습니다. 시를 모르지만 오미 방합이 살짝 엿보이고 있고요. 충미충이 보입니다. 축오 원진은 그다지 고려하지 않습니다. 오행이 골고루 균형을 갖추고 있어서 강약을 잡기도 조금 애매하고 신강하다고 보더라도 관성과 식상 중에 어느 것을 용신으로 잡아야 할지 조금 애매한데, 그 말은 어느 것이든 큰 문제는 없고 다재다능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화 관성이 조금 약해 보이지만 신사대운에는 사오미 방합을 이루어서 관성이 상당히 강했었습니다. 그 힘으로 외국 유학을 했었고 지금은 경진대운 후반에 있어서 비견과 인성의 영향을 받아서 상당히 신강해진 상태입니다. 자기 자신의 주관이 강해져서 드디어 이제 자기 주관을 펼쳐보고 싶은 때가 된 것입니다. 정치 지도자로서 신념을 가지고 단체를 이끌려면 신강해야 하죠. 그리고 축진파가 형성되므로 이 또한 이분이 이전과는 다른 신분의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을 의미합니다. 2018년에 창당 준비를 하였는데 무술년은 인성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온 해였고 인성은 생각과 사상입니다. 어떤 사상적 신념에 강하게 영향을 받는 때이고 축술 및 삼양살이 형성되는 때이기도 합니다. 축술 및 삼양살은 지세지형이라고도 하는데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세력을 형성하다 보니 여러가지 일들이 발생하는 상황을 의미하고 이것이 또 인성이므로 비슷한 사상이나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형국입니다. 2019년에는 아직 인성인 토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최근에 창당을 완료하였습니다. 2020년이 총선인데 정계에 연고가 없는 정치 신인인데다 신당이어서 본인도 처음부터 지역구 당선을 기대하진 않을 겁니다. 만약 패스트트랙으로 총선 전에 법이 개정되어서 군소정당에게 유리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2020년은 경자년이고 금생수로 식상인 수가 강해집니다. 식상 그 자체는 이분에게 용신이고 정치인으로서 식상은 필요한 것이라서 나쁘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식상의 관성을 치는 것은 기득권 세력에 도전하는 힘이 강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미 원진으로 식상과 인성이 서로 다투는 형국이니 이 또한 기존의 틀에 대한 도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오충이 발생하여 기득권과의 충돌의 여파가 상당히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충보다 자오충은 상당히 충격이 크고 이것이 또 도화여서 인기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정관 오화가 상관 자수에게 자오충을 당하는데 이것이 어떤 결과로 나올까요? 충이니까 무조건 나쁜 것일까요? 정치인, 그것도 신인 정치인에게 구설수는 반가운 일입니다. 정치인은 인지도가 낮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잊혀진 존재가 되는 것보다는 어떤 일로라도 계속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얼굴과 이름을 알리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분은 식상이 강해지고 도화 자오충이 되는 2020년에 총선을 계기로 인지도가 급상승하리라고 봅니다. 기존의 기득권 세력과 마찰은 상당히 클 것 같고 구설이 많으리라 봅니다. 어쩌면 기득권을 깨고 당선까지도 가능할지도 모르겠군요. 꼭히 본인의 당선이 아니더라도 그 사람이 하는 일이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둘 거라고 봅니다. 다만 그 와중에 너무 다치지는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결론 1번. 내년 2020년에는 경금일간의 경진대운 경자세운이 겹쳐서 경금이 아주 강해지고 아울러 식상도 강하게 되므로 기득권과 구시대의 인습을 깨부수는 강한 기세를 탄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구설에 오르면서 이름을 떨칠 수 있다. 일반적으로는 신강한데 더욱 신강하게 만드는 운이 겹치는 것을 좋지 않다고 보지만 신당 창당에는 도움이 된다. 2번. 비록 경금은 단련될수록 튼튼해진다지만 상대에 따라서 약해질 수도 있으니 타겟을 잘 정해야 다치지 않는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